안녕하십니까. 명품투자법 강남큰손 정홍주입니다. 아래 QR코드 갖다 대시면 카메라 바로 노란톡 주소가 열립니다. 오시면 무료로 제가 장중에 리얼하게 타이밍을 잡아드릴 수가 있고요. 공개를 지금 오늘도 리얼하게 매수 가격, 비중 이런 것까지 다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무료로. 그리고 이제 위에 노란톡 주소가 또 열려 있으니까요. 클릭하시면 바로 연결되고 1600번에 5908로 전화 주시면 모르는 거 다 알려드리니까 오셔갖고 상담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매매에 어떤 관심을 뒀던 것이 한번 화면 통해 보도록 할게요. 바로 비아이매트릭스. 23%대 매수 의견과 함께 상한가 진입에 도전했던 종목인데요. 상한가 진입이 결정이 났다고 저는 판단한다. 뭐 전문가의 판단의 의견이 있어야겠죠. 판단 못하고 뭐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아니고 저는 상한가를 치는 걸로 판단하겠습니다. 상한가 들어갔어요. 그래서 10만 600원 매수 의견 내고 나서 상한가에 진입이 되는데요. 이렇게 바닥 상승 신호까지 나왔으니까 아주 깨끗하게 명확하게 상한가를 한번 도전해보는 것이 좋을 것 같다. 그럼 상한가 들어갔죠. 이런 식으로 한두 개가 아니고요. 지금 많은 분들이 정확한 상한가를 예측했다는 점 정말 좋아하시고 난리가 났습니다. 이게 바로 명품 투자법이 이번에 새롭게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다르다, 신기함, 신세계 이 5가지의 투자 기준을 가지고 명확한 상한가를 도전하는 거예요. 무조건 가는 거 아닙니다. 상한가를 도전하는 건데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거예요. 일단은 통계가 1월 15일 이후로 혹은 1월 31일 날이 가장 마지막 버전인데요. 이 최신 버전 이후에 아직 한 개도 틀린 손절하고 실패한 거는 없었습니다. 앞으로는 뭐 틀릴 수도 있겠지만 지금까지는 그래, 통계가. 그래서 확률이 굉장하다는 것을 다들 보시면서 난리가 났어요. 오늘도 상한가 들어가면서 뭐 연장 뭐 이렇게 뭐 하신다 하시는데 많은 분들께서 제가 어제 주식 비중을 100% 비중으로 의견을 제시했죠. 오늘 지수 폭등 나면서 종목들이 다 급등을 했습니다. 그 편안한 상한가. 왜냐면 매수 의견을 내고 회의에 들어가세요. 오늘 어제 안 팔 거니까 상한가 들어갔어요. 최고다. 이렇게 당일날 한 개씩 찍어서 도전하는 종목을 매일 명품 투자법이 도전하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서 뭐 한두 번도 아니고요. 이거 말고도 많습니다. 여기에 상한가를 도전하는 과정 속에 있는 것들이 상당히 많은데 특히 뭐 다시 아시겠지만 다날 그때도 공개방송 통해서 다날 10%의 매수에서 상한가를 도전하겠습니다. 상한가 들어갔어요. 역시 헥토파이낸셜도 매수 포인트 드리고 결국 수익 투자를 해가지고 이렇게 올라갔는데요. 1월 14일 날에 드렸던 종목 헥토파이낸셜 볼까요? 1월 14일 날에 고래 사냥 시간에 매수 포인트를 드리고 1월 14일 지금 엄청나게 올라갔습니다. 수직 폭등을 했죠. 한화솔루션 같은 경우도 태양광 관련주 최근에 2월 4일 날짜 첫날에 잡아드리고 수직 폭등했습니다. 자, 금양그린파워도 2월 4일 날 똑같은 태양광 관련주로 한화솔루션과 함께 동시에 잡아드리고 주가는 폭등이 나왔습니다. 자, 근데 통신주 역시 지수에 대한 요새 탄력이 둔화되고 있는 상태에서 오늘 급반등이 나온 것뿐이지 과거처럼 막 신고가 랠리가 나오진 않아요. 꺾였다가 반등 주고 또 꺾이다가 반등. 그래서 통신주에 대한 지수 조정 가능성 대비해서 이노엘에스를 바로 1월 18일 날짜, 바로 여기죠. 1월 18일 날짜에 바로 고래 사장 시간에 말씀을 드렸던 종목 주가가 정말 수직으로 또 폭등을 했습니다. 해서 바로 이제 요 시간에서도 새벽 배송에서도 방금 설명드렸던 종목들이 몇 가지가 많이 나왔을 거예요. 오늘은 어떠한 종목을 알려드릴 거냐면은 디어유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디어유 같은 경우가 상승의 초입 속에서 어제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오늘 강세가 좀 나왔는데요. 지금 내일은 지수가 오늘 폭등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 반락이 좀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단기적으로 지수가 단기 과열권 속에 고점 가능성에 대비를 하는 전략으로 앞으로도 한동안 나아가셔야 될 것 같은데요. 이번 달 월봉 자체가 상승 달이라기보다는 좀 탄력이 둔화될 수가 있는 달이에요. 그래서 경기 민감주보다 경기방어주 쪽 내지 좀 개별 테마주 쪽에 중소형주로 하는 것이 좀 더 확률적으로 접근하기가 좀 좋습니다. 일단 텐센트 뮤직의 이 디어유라는 기업이 한한령 해제가 안 되다 보니까 우리나라의 한류, 바로 이제 엔터테인먼트 사업 자체가 중국시장 진출을 직접 못하니까 텐센트 뮤직, 바로 중국의 엔터테인먼트 기업의 이 디어유라는 회사의 플랫폼 서비스를 버블이라고 하는데요. 이거를 입점시킨 거예요. 그래가지고 거기 안에서 사업을 하고 있는 거예요. 컨텐츠를 보는 대신에 뭐 금액을 결제하고 나면은 한국 연예인, 중국 연예인 볼 수 있는 컨텐츠 서비스를 하고 있는데요. 실제 이제 그 안에서 수익 발생되면 로열티를 일부 받고요. 지출하는 것은 따로 없습니다. 그래서 영업이익률이 40%대가 넘는 정말 괴물 같은 이익을 내고 있는데요. 이번에 버블 구독료까지 인상을 하기 때문에 실적은 더욱더 늘 것으로 보여집니다. 현재 중국 한한령에서 좀 우회적으로 진출했다라고 볼 수 있는 이런 디어유라는 종목이 강세 기대를 더욱더 걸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차트 통해 보겠습니다. 자, 일봉 차트 바로 이거죠. 상한가를 목표로 하는 자금의 성격이 들어오게 되면 눌렸을 때 거래가 없으면 다시 뛴다. 오늘 좀 4% 올라갔습니다. 앞으로 추가 상승세가 고점 돌파를 더욱더 거래가 터졌던 시점을 돌파를 할 걸로 보고 있는데요. 일단 매수가 가격대는 시가 이하 분할 매수, 그리고 손절가는 거래가 빵 쳤던 저가 37,550원, 그리고 목표 단가는 4에서 5%를 제시하겠지만 기본적으로 직전 종가상 요 고점을 넘어가는 거에 일단 초점 맞춰서 고점 돌파형에 자금이 이제 막 들어왔고 월봉도 수개월치 조정을 받고서 이제 월봉이 첫 상승 변곡점이 나왔기 때문에 일봉에서는 한 번에 거래가 터지고 죽을 수는 없는 거다. 그래서 눌러주면 뛴다. 오늘 좀 4% 올라갔습니다. 앞으로 추가 상승세를 더 엿보신다 한다면 이번에 엔터테인먼트주가 지수와 영향권에서 별로 없는 종목이다 보니까 자유롭게 종목 자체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한 종목 설명을 드렸고요. 자, 두 번째 종목은 네이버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요새 오늘 네이버가 그렇게 크게 올라가지는 않았어요. 그러면 뭐 올라간 종목이 좋을까요? 올라가지 않았던 걸 사는 게 좋을까요? 올라간 종목이 더 갈 수도 있죠. 더 빠를 수도 있고. 근데 이제 매수의 변곡점이 지나간 종목을 쫓아가다가 내려가지 손해볼 수 있으니까 매수의 변곡점에 놓여 있는 종목 중에 하나가 디어유와 네이버가 될 텐데요. 네이버가 이제 AI를 직접 개발, 구동, 판매할 수 있는 풀 스택의 역량을 갖춘 국내 유일한 기업으로서 네이버는 AI 로봇 관련주에 속합니다. 전 세계 AI 연구에 영향을 미치는 바로 논문 피인용 수가 세계 6위권에 해당이 되고 있는 기업으로서 아무래도 AI 분야에서의 국내 top pick에 속하는 기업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소버린 AI라고 하는, 즉 한국의 언어와 문화를 잘 아는 하이퍼클로바 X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세계 6위권 피인용수 바로 네이버의 기술을 다들 많은 나라들이 참고하고 있다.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에서의 대표적인 한국 문화 언어를 이해할 수 있는 그런 기술 하이퍼클로바 X. 실제로 한국 정부의 AI 육성 정책에서 핵심적 파트너로서 역할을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런 소버린 AI 기준으로 봤을 때 한국을 대표하는 AI 소프트웨어 로봇에 탑재할 가능성이 높겠죠? 로봇의 뇌에 소프트웨어를 탑재할 가능성이 높은 거고, 이번에 소형 휴머노이드 로봇에 대한 투입이 CJ 대한통운과의 협력, 물류 로봇 사업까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physical AI 대표적인 종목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B2B 사업이라고 해서 기업과 기업 그리고 글로벌 수익화의 본격화를 하고 있는데 바로 사우디아라비아 디지털 트윈 약 1억 달러 규모의 디지털 트윈 플랫폼 계약을 했죠. 거기에 따라 AI 클라우드 수출까지 이루어지기 때문에 실제 AI 기업에서 실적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미국에서 AI에 대한 버블 우려들 있겠지만 AI 쪽에서의 실적이 증가하고 있는 기업이 네이버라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가상자산 관련주의 주가 움직임이 굉장히 강한 모습이 나왔는데 현재 앞으로 가상자산 시장을 키워서 금융시장을 키워서 코스닥 3,000포인트대를 열겠다, 이런 발언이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가상자산 관련주가 꾸준하게 올라갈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중에 이 네이버도 두나무와 합병을 통해서 가상자산의 선두기업이라고 볼 수 있겠죠. 또 한국은행하고 손잡고서 전용 AI 구축의 컨퍼런스까지 개최할 정도로 앞으로 AI 관련주면서도 로봇 관련주면서도 바로 로봇, AI, 가상자산 관련주 세 가지의 모멘텀으로서 꾸준하게 상승에 대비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번 4분기 실적 발표 상당히 좋게 나왔습니다. 저퍼, 저PBR인데요. 차트 좀 보겠습니다. 이런 대기업이, 이렇게 훌륭한 기업이 저퍼, PER 자체가 저퍼, 저PBR. 지금 삼성전자 신고가 가는 마당에 저퍼, 저PBR에 해당되는 대기업이 이제 거의 흔치 않아요. 지금까지 거래가 실리면서 실리면서 장대양봉이 나오고 또 지난달 실리면서 강세 흐름이 나왔는데요. 횡보를 보이면서 조금 할 때 거래는 감소했기 때문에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지금 상승 기조 안에서 10개월 이평선 지지받고 앞으로 상승 흐름을 계속 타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매수 단가는 시가 이하 분할매수, 목표 단가는 일단 4에서 5%, 손절가로 한다면 뭐 최근에 저점을 잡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22만 6,500원을 손절가 잡고 앞으로 꾸준한 점진적 상승에 초점 맞추시면 아마 성공 투자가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최근에 이제 뭐 오늘도 비아이매트릭스 상한가를 기록했던 것처럼 내일도 상한가 한 종목을 압축해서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혼자 하는 주식 투자 답답하셨죠? 돈 내고 회원가입했는데 왜 질문을 못할까? MTNW는 다릅니다. 궁금한 건 바로 질문하고 바로 답변 받으세요. 가입비가 수익으로 이어지는 MTNW. 제대로 벌고 싶다면 종목 상담 양방향 소통이 가능한 MTNW에서 경험하세요.